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 않도록 하게 하옵소서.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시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유다에서 갈릴리로 이동하시는 중 사마리아를 지나가신 사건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피해 돌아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불편해도 그 땅을 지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 말씀이죠. 사마리아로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여러분, 이 표현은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쩔 수 없이 지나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의도하신 바가 있어서 반드시 만나야 할 사람이 있었으므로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사마리아 수가라는 동네에 야곱의 우물가에 앉아 계셨고 그때 한 여인이 물을 길러옵니다.
여러분, 여기서 저희가 읽지 않았지만 주목해야 할 것은 시간입니다. 성경은 육 절 말씀 후반절에 육 시쯤이라고 했는데 바로 우리 시간으로 정오 열두 시 정도를 말합니다. 당시 중동 지역에서 물 깃는 일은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생계 활동이었고 보통 아침이나 해질 무렵 여러 여인이 함께하는 공동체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가장 더운 시간 혼자 우물로 나옵니다. 여러분, 이 장면 하나로 우리는 짐작할 수 있겠죠. 아, 이 사람은 사람들을 피하고 싶었고 공동체 안에서 편히 설 수 없었던 사람이구나. 여러분, 이런 이해를 가지고 오늘 본문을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죠. 십육 절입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그러자 여인이 대답합니다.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니 너의 말이 참되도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이 이 여인을 정죄하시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 여인의 부끄러운 사실을 알고 있었고 자신의 인생에 대해 설명하기가 어려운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왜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꺼내셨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여인의 진짜 갈등을 깨닫게 하기 위해, 여인의 진짜 갈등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여인은 물을 길러 우물에 왔지만 그의 인생은 물이 아니라 사람에게서, 관계에서 갈증을 채우려 했던 인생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이 여인을 몰아붙이기 위해 진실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진짜 갈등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기 위해 진리를 드러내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일하십니다. 죄를 직면하게 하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며 그 위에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성령님은 진리를 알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우리를 불편하게 하실 때가 있죠. 우리가 애써 덮어두었던 연약한 부분들, 말하고 싶지 않은 관계, 반복되는 죄의 모습들을 조용히 비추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순간 주님이 정죄하려는 순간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려고 하는 순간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주님은 죄를 들춰내기 위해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아니라 그 죄를 대신 짊어지시기에 오신 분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직면하게 하시고 비추실 때 우리가 도망가거나 변명하지 않고 주님 앞에 솔직히 설 수 있는 믿음과 담대함이 있길 소망합니다. 그 자리는 정죄의 자리가 아니라 은혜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한편 예수님의 대답을 들은 사마리아 여인이 또다시 말을 이어나갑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되겠는데요. 내가 보니 선지자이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역사적 배경을 잠시 이해해야 되는데요. 사마리아인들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전통에 의해 특정 산에서 예배했습니다. 반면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예배드렸습니다. 바로 성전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중심이라고 믿었죠. 때문에 두 민족 사이에는 깊은 갈등과 불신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겉으로 보면 이 여인의 질문은 무언가 자신을 회피하기 위해 화제를 다른 곳으로 돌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신의 신앙 정체성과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갈망이 담겨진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여인은 지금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쉽게 의역하면 이렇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진정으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어디로 가야 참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 사람과의 관계로는 채워지지 않는 존재적 갈등, 목마름을 안고 있었고 자신을 온전히 아시는 예수님께 하나님을 만날 길을 묻고 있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은 이 질문 앞에서 방향을 완전히 바꾸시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일 절이죠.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어디서 예배해야 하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아버지께서는 자기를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러분, 이 말씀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참된 예배는 장소와 형식에 달려 있지 않다는 겁니다. 어디서가 아니라 어떻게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 이 말씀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학적 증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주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교회 다녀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 오늘 나를 예배했니? 교회를 다녀온 것이 아니라 나를 예배했니? 우리가 교회에 앉아 있지만 마음은 다른 데 가 있고 예배가 은혜가 아니라 부담이 되고 하나님과는 어색한 거리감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예배는 살아있는 시간이 아니라 시간을 채우는 의무가 되기도 하죠. 여러분, 같은 예배를 드립니다. 같은 찬양과 같은 말씀과 같은 공간과 같은 자리. 그런데 어떤 사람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누리고, 어떤 사람은 여전히 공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과 이 사람을 차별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예배자의 중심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영으로 하나님을 찾고 진리 앞에 자신을 열고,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을 대상이 아닌 아버지로 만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을 찾으시는 예배자요, 하나님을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예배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은 외적으로 볼 때 가장 예배와 멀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사 가장 깊은 예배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무엇보다 목마름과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찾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도 그 목마름과 간절함으로 자기에게 나와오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디서가 아니라 어떻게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는가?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서 오늘을 살아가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소망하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는데요. 무엇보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가 되길, 나아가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자의 삶이 되길, 우리 다 함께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그 신실하신 뜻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하나님, 하나님께 큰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이 사마리아 여인, 하나님, 이 사마리아 여인, 하나님 목마름과 그 갈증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주님께 질문한 것처럼 오늘도 주님을 향한 우리의 목마름과 갈증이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 문제와 어려움으로 인하여 또는 여러 가지 갈증과 목마름으로 인하여 해결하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인생에서 살아갈 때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목마름과 우리의 깊은 갈증을 채우시는 것은 오직 주님뿐임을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닫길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완전함이 되시기에, 우리의 충만, 충만함이 되시기에, 우리의 만족감이 되시기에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주님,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누리며 경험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더 이상 목마름을 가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갈증을 갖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으로 만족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오늘 예배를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 안에서 정의해 봅니다. 하나님, 예배가 어디서가 아니라 어떻게 드릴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어떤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시옵소서. 주여.